파트 1. 1. 전화를 걸어요. 전화를 걸어요. 2. 전화를 받아요. 전화를 받아요. 3. 전화를 끊어요. 전화를 끊어요. 4. 문자 메시지를 보내요. 문자 메시지를 보내요. 5. 음성 메시지를 남겨요. 음성 메시지를 남겨요. 6. 통화 중이에요. 통화 중이에요. 7. 부재중 전화가 있어요. 부재중 전화가 있어요. 8. 전원을 켜요. 전원을 켜요. 9. 전원을 꺼요. 전원을 꺼요. 10. 진동으로 바꿔요. 무음으로 바꿔요. 진동으로 바꿔요. 무음으로 바꿔요. 파트 2. 1. 이메일을 확인해요. 이메일을 확인해요. 2. 게임을 해요. 게임을 해요. 3. 인터넷을 해요. 인터넷을 해요. 4. SNS를 해요. SNS를 해요. 5. 쇼핑을 해요. 쇼핑을 해요. 6. 전화를 해요. 전화를 해요. 7. 음악을 들어요. 음악을 들어요. 8. 길을 찾아요. 길을 찾아요.
9. 메시지를 보내요. 메시지를 보내요. 10. 메모를 해요. 메모를 해요. 11. 날씨를 확인해요. 날씨를 확인해요. 12. 사진을 찍어요. 사진을 찍어요. 동사 아 주세요. 어 주세요. 여 주세요. 미라 씨, 미안하지만 창문 좀 닫아주세요.
짐이 많네요. 제가 좀 도와드릴까요?
고마워요. 이것 좀 같이 들어주세요.
핸드폰을 진동으로 바꿔주세요. 몇 시에 전화할까요?
1시쯤 전화해 주세요. 동사, 형용사, 으면, 면.
주말에 뭐 할 거예요?
날씨가 좋으면 등산을 갈 거예요.
시간이 없으면 다음에 만날까요? 한국어를 잘하면 뭐 하고 싶어요?
한국 친구를 사귀고 싶어요. 게임을 오래 하면 눈이 나빠져요.